정말 몇 번째야? 뭐가 몇
어, 여기 써져 있는 그냥 여기 써, 써져 있는 순서를 넣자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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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부터 여기.
뭐, 뭐라고?
그냥 어, 여기부터 그 실험 준비물에 어, 저 순서대로 있거든.
얼마나
응.
이건가?
티스푼 하나 하고 왜 안 접히노? 아이고야.
다시 다시 볼게, 다시 볼게.
B 이거 헷갈리면 안 돼, 이제. 바로 넣고 그다음
여기다가 또
야, 근데 소금이 영화나품이야? 뭐야?
<clears throat> 지금 뭐 했어 아까? 방금 이거 방금 이거 한 거야?
어.
왼쪽에서부터 소금.
이거 얘들 이거 헷갈리면 안 돼. 이거 이거 뭐가 뭔지도 이거 잘 알아야 돼.
여기 이렇게 저거에 맞게 순서대로 딱 세워놓.
어, 아 근데 이게 뭐지? 이게 다섯 개 있는 게 아니라 가로도 네 개, 네 개라 가지고 이게 약간 헷갈리는 여지가 있어.
아니야, 이제 굳었어.
그냥 이거 하고 그냥 여기다가 그냥 이거 이거 여기다 이거 갖다 대면 되는 거지 그냥. 그 증류수 안 담은 채로 그냥 하면 되는 거지. 이거는 다른 사람 해보자.
아니,
어.
아니 다 굳었어 여기.
야, 다음 거 다른 사람이 해보자.
잠깐만, 성진 아까 어떤 거 줬어 아까?
여기 있어.
어디 있어?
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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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여기 저기 온 순서대로 세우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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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, 요거 얘기하는 거지.
이거 이거
어, 미리 하고 있죠. 다음 뭐, 다음이 뭐지?
저거 그 다음 설탕, 그 다음 녹말.
이게 황산구리.
석영, 석영 이거 뭐야?
어, 세 번째.
응.
다 이거 지금 한 번 더 이상.
서진아, 너 영상 안 찍고 있니?
이거 맞아 이거? <laughs> 이거 맞아 이거?
그 사람 다 꺼져.
조금 더.
여기, 여기. 어차피 이제 근데 이, 이거랑 이제 쓸 일 없으니까 이거는 어.
또 나 붙어져 있는 소리 심하다. 너무 많이 한다.
일단은 이거 실험 위에, 위에 있는 거 하고 있는 거니까.
뭐야 이거 이거 안 쓴 거지? 안 쓴 거지?
녹말이 여기 여기 하나 있고.
네.
야, 녹말 닦아.
닦아야 돼.
닦는
아, 근데 증류수가 전기가 안 통해.
몰라. 일단은 그리고 이거, 이거 가, 가운데 놔보자. 가운데 놔놓고 이거. 자, 자, 아, 잠깐만 잠깐만. 어, 얘를 좀 가까이 대, 소리가 됐다 됐다.
뭔 소리야?
순서 이렇게고
어, 아니 아니 아니, 이쪽에 놔둬도 돼. 아, 보, 볼륨 이쪽으로 와 얘들아. 볼륨 이쪽으로 오고. 처음 그게 첫 번째지.
응. 뭐야 이게? 영화 나트륨?
염화나트륨,
소리 안 나나?
안 나는 것 같은데?
소리 안 남.
소리 안 남. 오케이, 소리 안 나는 거 기록, 기록하고 어, 한번 닦고. 염화나트륨. 그 다음 뭐지?
나프탈렌.
나프탈렌. 오케이.
한번 닦았어?
닦았어 닦았어.
안 나는데?
소리 안 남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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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한번 해볼까?
뭐가 나는지 모르겠어.
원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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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 나야 되는지 알아?
그러니까 뭐가 나야 돼 원래?
구리는 나야지.
아직 구리 안 했어. 황 그니까 황산구리 나야 되는 거 아니야?
구리는 나야 되고
파란색이 파란색이 황산물이야?
파란색이 황산물이야.
아, 파란색이래 파란색이래.
설탕은 안 나잖아.
하나,
둘 셋.
녹말.
내가 보기에 하나도 안 나야 되는데.
안 난다, 안 난다,
야, 안 나는데?
내가 보기에 하나도 안 나야 돼.
안 난다. 아, 그러네.
그치, 어 맞아. 그래.
고체는 안 나는 게 맞구나.
공유랑 이온결합은 고체 상태에서는 안 나오잖아.
어 그치, 어 그렇네. 어 맞네. 안 나고.
고체는 안 나는 게 맞구나.
일단 세 개째 안 나고.
아, 안 나와.
이온결합만 수용액 상태에서
네, 네, 네 번째 네 번째 뭐지?
아, 뭐야?
황산, 설탕, 설탕, 네 번째 설탕.
에? 왜? 아, 안 나, 안
다 안 나는 게 맞나?
다 안 나는 게 내, 내 생각에 맞는 것 같은데.
나.
그치, 그런 거 같긴 해.
안 나는 게 맞는 거야. 예, 안 녹아, 안 녹았으니까 안 나는 거고.
얘네들만 있는 거니까 이게.
이온결합만 녹았을 때 소리 나오잖아.
마지막 녹말.
소금은 녹말.
안 나.
지금 이게 전기가 통하는 건 나는 거라 그랬지.
어, 어.
참, 그럼 이거 철은 나는 거 아니야?
한번 해봐.
해봐 한번 해봐. 소리 나나 안 나나? 안 나.
안 나는데?
뭐야 이거 불량 아니야?
<laughs> 안 켜져, 아니 켜져 있는데.
야, 황산구리 한 번만 해봐. 황산구리 다시 한 번.
잠깐만, 이거 좀만 닦아야 돼.
황산구리가 안 나는 게 맞아.
어, 닦아 닦아.
아 근데 아 맞아. 이온이 고체 상태 안 나고 액체 상태에 나고.
아, 근데 그 공유결합일 때 산염기 결합은, 아, 그것도 액체구나.
공유가 고체 상태랑 이온 상태 안 나와.
근데 공유는 둘 다 둘 다
안 나는데?
공유는 둘 다 안 나고 이온은 수용액 상태에서만 나오잖아.
안 나지? 안 나, 다 안 났네.
일단은 이거 이거 넣자, 물.
아니, 근데 예외적으로 공유결합일 때도 산염기 결합은 저거란 말이야. 전기 통한단 말이야.
물 넣자, 물. 근데 이거 여덟 가지인데 왜
여기다가 물 넣어야지.
그냥 그냥 물 해봐. 그냥 물.
여덟 가지인데?
증류수 증류수에다가 아 그냥 증류수.
아, 그냥 그냥 증류수, 그냥 증류수.
아, 증류수까지 해서.
그냥 증류수 이거
근데 어차피 소리 안 나잖아.
아,
이거
어.
그건 맞구나.
그냥.
그냥 증류수고 소리 안 나고.
에, 에, 어, 그리고 여기다 다, 다 뿌린 다음에 그 다음에 어, 그렇지, 그렇지.
아,
식초랑 포카리 스웨트랑
야, 근데 양은 얼마나 넣어야 되냐 이거?
그냥 한, 한두 번 한두 방울 정도?
상관없어, 상관없어. 상관없어.
절반 정도 넣어야 돼.
절반?
어.
아, 그렇게 많이 안 넣어도 돼. 조금만 넣어도 돼.
어.
아까 쌤이 조금만 넣어도 상관없어. 설탕물 있을.